야, 혜지야, 나 오늘 낮에 신기한 걸 봤어.
신기한 거? 어디 놀러 가기라도 한 거야?
아니, 놀러 간 건 아니고, 아까 낮에 엄마랑 같이 시장에 장 보러 갔었는데, 너희 시어머니랑 똑같이 생긴 사람을 봤어. 진짜 너 결혼식 때 봤던 시어머니랑 너무 똑같아서 진짜인 줄 알았다니까?
혹시 중앙시장 간 거야?
응, 너도 중앙시장에서 본 적 있어?
아니, 그게 아니고 중앙시장에서 본 거면 우리 어머님이 맞을 거야. 건어물 가게에서 봤지?
그냥 좀 많이 닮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진짜로 너희 시어머니 맞아?
그렇다니까. 우리 어머님 거기에서 장사하신 지 30년 넘어.
진짜? 너 이제 보니 엄청 불쌍하다. 시어머니 눈치 보느라 맘 편하게 장 보러 시장도 못 갈 거 아니야?
아니, 불편할 게 뭐가 있어. 어차피 마트에서 대부분 장 보니까 시장은 특별하게 뭐 살 거 있을 때나 가는 거지. 그리고 중앙시장 가더라도 어머님이 거기 있어서 더 편해. 다른 시장 상인분들도 건어물집 둘째 며느리라 하면 다 알아서 잘 챙겨주셔.
그래도 시어머니 얼굴 봐야 하는데 편하긴 뭐가 편해? 결혼하면 시댁과는 최대한 멀리 떨어져서 살아야 한다는데?
우리 어머님은 나한테 얼마나 잘해주시는데 오히려 갈 때마다 너무 많이 챙겨주시니까 부담스러워서 내가 못 가겠어.
그게 너 먹으라고 주는 거겠냐? 자기 아들 먹이라고 주시는 거겠지?
우리 남편은 옛날부터 하도 먹어서 건어물이라면 지긋지긋하대. 절대 입에도 안 대는 사람이야. 어머님도 다 알고 계셔.
그럼 아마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고 며느리가 왔으니까 안 팔리는 거 챙겨줬겠지.
얘는 우리 어머님은 그런 사람 아니야. 진짜 좋은 거 있으면 미리 빼놓으셨다가 나한테 먼저 챙겨주시더라고.
너 시집 가더니 시어머니랑 친하게 지내나 보네?
처음엔 좀 어색했는데 어머님이 먼저 다가와 주시니까 이제는 많이 편해졌어. 어머님도 아들만 둘인 집에 막내딸 들어온 것 같다고 좋아하시더라.
그러면 이제 구질구질하게 시장에서 장사 그만하시라고 해? 보니까 건물도 다 쓰러져 가던데. 늙어서 폐지 줍기 싫어서 버티고 계시는 건가?
뭐? 너 지금 뭐라고 했어?
시설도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그런 데서 먹는 물건 파는 게 비위생적이잖아. 그러다가 식중독 걸리는 사람이라도 나오면 어쩌려고. 이러니까 요즘 시장에 젊은 사람들이 안 오는 거야.
가게 외관이야 시장 자체가 오래됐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고 내부는 매일 깨끗하게 청소하시는데. 그리고 뭐? 폐지 줍기 싫어서? 우리 어머님이 얼마나 돈을 잘 버는지 너가 몰라서 그래.
마른 오징어 같은 거 팔면서 벌어봐야 뭘 얼마나 벌겠어? 요즘 다 인터넷이나 마트에서 사 먹지. 너 결혼하기 전에도 시집 잘 간다고 은근히 티내더니 기껏해야 시장에서 장사하는 집안에 시집 간 거였네.
너가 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너가 보고 온 작은 가게 하나가 전부는 아니야. 창고도 따로 있고 너가 말한 대로 온라인으로 판매도 하고 있어.
너야말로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은데 남편이랑 시댁 사람들한테 속고 있는 거 아니야? 요즘 누가 시장 저판에서 건어물을 사 먹겠어. 비위생적인데. 게다가 돈을 그렇게 많이 벌었으면 아직도 낡은 건물에서 장사를 하시겠니? 삐까번쩍한 새 건물 올려서 거기에 매장을 냈겠지.
진짜 너랑은 말이 안 통하네. 마음대로 생각해라.
너가 우리 친구들한테 창피한 게 있으니까 거짓말한 건 이해하는데 시댁이 돈 잘 번다고 거짓말 할 거였으면 좀 앞뒤가 말이 맞는 소리를 하던가. 그런 구멍가게에서 돈 잘 번다고 하면 누가 그 말을 믿겠어? 그렇게 해서 장사하고 돈 벌면 나라도 가게 하나 냈겠다.
할 수 있으면 해보든가. 우리 시어머니도 돈 벌었는데 너도 돈 벌 수 있겠지.
내가 미쳤다고 그런 거에 투자를 하겠니? 친구로서 걱정되는 마음의 사실을 이야기해주는 건데 엄청 까칠하게 나오네. 너 자꾸 그러면 내가 동네방네 소문내고 다닐 수밖에 없어. 그리고 너희 시어머니 가게에서 상한 물건 팔았다고 맘카페에 리뷰 올릴 거야.
겨우 생각한다는 게 그거야? 할 수 있으면 해봐. 영업방해건 협박이건 나도 고소해줄 테니까.
나한테 꼬투리 잡히고 무사할 줄 알아? 내가 어떤 사람인지 이번 기회에 제대로 보여줄게. 나중에 눈물 흘리며 후회하지나 마라.
저는 올봄에 결혼했고 남편이랑 맞벌이하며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시댁은 예전부터 시장에서 오래 장사를 하셨고 돈을 제법 많이 모은 알부자세요. 어머님은 시장 안에서 작은 소매 매장을 운영하고 계시고 시아버지는 첫째 아주버님과 시장 외곽에 큰 창고가 있는 도매상을 운영하시거든요. 저와 남편은 전혀 상관없는 다른 회사를 다니지만 첫째 아주버님과 형님네 부부는 온라인으로 판매도 같이 하고 있어요. 이 집안에 시집 들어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저는 정확하게 시댁 재산 규모에 대해 파악하고 있진 못해요. 하지만 올해 초 저희가 결혼할 때 시댁에서 대출 없이 현금으로 아파트를 사주셔서 어느 정도 여유는 있구나 짐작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것 때문에 친구들 사이에서 제가 부잣집에 시집 간다는 소문이 돌았던 거고 저보다 먼저 결혼해서 힘들게 살고 있던 친구들은 안 좋은 감정을 갖고 있었나 봐요.
혜지야, 지금 바빠? 혹시 너도 난이한테 돈 빌려줬니?
나? 아니, 나는 돈 빌려준 적 없는데? 왜? 난이가 너한테 돈 빌린 적 있어?
아니, 얼마 전에 난이가 남편이 요즘 장사가 너무 안 된다고 해서 월세 낼 돈도 없다고 울면서 전화했더라고. 갑자기 돈 좀 빌려달라길래 얼마나 필요하냐고 물어보니까 급하게 막아야 할 돈이 500이라고 해서 나도 남편 몰래 빌려줬거든.
그래? 이상하네. 나랑 얼마 전에 연락했을 때는 돈 이야기 전혀 안 하던데?
뭐? 너한테는 돈 이야기도 안 했다고?
난이가 먼저 연락해오긴 했는데 그날 조금 말다툼을 하는 바람에.
아, 그래서 너한테는 돈 이야기를 못했나 보네. 내가 알아보니까 진짜 사정이 안 좋긴 하더라고. 살던 전셋집 보증금도 다 빼고 날렸다던데. 지금은 중앙시장 근처에서 원룸 하나 얻어서 살고 있대.
아, 그래서 걔가 중앙시장 갔었다고 나한테 그랬구나. 우리 시어머니가 거기에서 장사하시거든. 난이가 먼저 우리 시어머니를 시장에서 봤다며 연락했었어.
만약에 걔가 다시 연락 와서 돈 빌려달라고 하면 절대 빌려주지 마. 나도 지금 못 받을 처지인 것 같고 다른 애들도 몇 명 더 있어.
그 정도로 상황이 안 좋은 거야?
아, 몰라. 하도 주변에 있는 척하고 자기 남편이 사업을 크게 하네 어쩌네 하고 다녔으니까. 근데 이제 와서 알고 보니 걔네 남편이 하는 일이 작은 닭강정 가게 하고 있더라고.
닭강정 가게? 그러면서 나한테 그런 소리를 했나?
나도 몰랐었는데 돈 빌려주고 하도 내 연락 안 받고 잠수 타길래 이래저래 친구들한테 수소문하다가 알게 됐어. 걔 남편은 멀쩡하게 열심히 장사하는 사람이라는데 남편만 불쌍하지 뭐. 닭강정 열심히 팔아서 돈 벌면 난이가 벤츠 타고 다니면서 엉뚱한데 돈을 쓰는데.
걔 원래 옛날엔 안 그랬었는데 갑자기 왜 그러지?
몰라. 원래 좀 잘난 척 하는 거 좋아하고 허세 부리는 거 좋아하긴 했어. 그런 애를 친구라 믿고 돈 빌려준 내가 등신이지.
아무튼 연락 미리 해줘서 고마워. 너 아니었으면 나도 돈 빌려줄 뻔했다.
아니야. 나도 너가 이미 빌려준 줄 알고 상황 알려주려고 연락한 것뿐이야. 나중에 시간 되면 얼굴이나 보자.
그래, 알았어. 나중에 시간 될 때 다시 연락하자. 난이라는 그 친구는 예전부터 친구들 사이에서 돈 자랑하는 걸로 유명했어요. 남편 사업이 잘 되는 바람에 본인은 일 안 해도 괜찮다면서 항상 벤츠를 타고 다니고 친구들끼리 만날 때도 그렇게 돈 자랑을 하더라고요. 속사정을 다 들어보니 얘가 처음부터 나한테 왜 그런 반응을 보였는지 알 것 같았고 이제는 불쌍하다 못해 한심하게 느껴질 정도였죠. 저랑 싸우고 절대 연락을 안 할 것 같던 친구였지만 며칠 후에 뻔뻔하게 다시 저한테 카톡을 보내더라고요.
혜지야, 혹시 화 많이 났어?
응? 내가 왜?
너 지난번에 나하고 말싸움 좀 했었잖아.
아니야, 그건 벌써 다 잊었지.
미안해. 그때 내가 좀 예민하게 굴었던 것 같아. 요즘 남편이 하는 사업에 조금 문제가 생겼거든.
아니야, 나는 진짜 다 잊었어. 괜찮아.
다행이네. 그래서 말인데, 혜지야, 나 돈 좀 빌려주면 안 될까?
돈? 갑자기 무슨 돈을?
우리 남편이 사업한다고 했었잖아. 그런데 이번에 돌아오는 어음을 못 막으면 부도난다고 해서. 급전이 좀 필요한데 도와줄 수 있어? 너 돈 많잖아.
너네 남편이 무슨 사업을 하는데?
그런 게 있어. 말해도 너는 잘 몰라.
뭐 하는지도 모르는데 내가 돈을 어떻게 빌려주니? 남한테 말하기 힘든 이유라도 있는 거야?
그게 아니라 좀 복잡한 일이라. 일반 사람들은 설명해줘도 잘 모르더라고.
왜? 너 남편이 닭강정 판다고 말하는 게 부끄러워서 그래?
뭐야, 너가 그걸 어떻게 알았어?
애들한테 벌써 다 소문났어. 나 말고 이미 다른 친구들한테 빌린 돈만 상당하다면서? 너는 도대체 돈 빌려가서 그거 다 어디에 쓰는 거야? 새벽까지 힘들게 일하는 네 남편이 불쌍하지도 않아?
너는 내 상황 모르니까 그렇게 함부로 이야기하는 거야. 남편이 불쌍하다느니 그런 소리는 나한테 하지도 마.
너 우리랑 만나면 맨날 신상 가방 자랑하고 벤츠 자랑하더니 그거 전부 네 남편 등골 빼먹은 거 맞잖아. 혹시 너 애들한테 빌린 돈으로 카드값 갚고 벤츠 할부금 내는 거 아니야? 없는 살림에 무리하다가 가랑이 찢어진 거 아니냐고.
너 말 조심해.
내 예상이 맞나 보네. 너 그래놓고 우리 시어머니한테 폐지를 줍내만에 그딴 소리 했던 거야? 참나 어이가 없네. 미안한데 나는 돈 없으면 나가서 폐지를 줍고 다닐 망정. 너처럼 친구들 돈 빌려서 카드값 막는 사람한테는 절대 돈 안 빌려주니까 너한테는 한 푼도 못 주겠다.
혜지야, 나 진짜 너무 힘들어서 그래. 지금 너 아니면 그렇게 큰 돈 빌려줄 수 있는 사람도 없단 말이야.
야, 돈 없으면 나가서 일을 해. 네 남편 가게 일이라도 같이 도와주던지. 열심히 사는 다른 사람 개무시하지 말고 네가 뭐 잘난 거라도 하나 있어? 나한테 돈 빌려달라 하기 전에 친구들한테 빌린 돈이나 어떻게 갚을지 생각해봐. 분수에도 안 맞는 명품 가방이랑 벤츠부터 당장 내다 팔고. 그 이후로 그 친구는 연락을 끊고 잠수를 타더라고요. 걔한테 돈 빌려준 다른 친구들이 돈을 받아내기 위해 몇 번이고 전화를 해봤지만 전부 받지 않고 먼저 연락하는 일도 없었죠. 참다 못한 친구들이 걔네 남편이 한다는 닭강정집에 쳐들어갔고 돈 갚으라면 난동을 부렸다 하더라고요. 결국 친구의 남편이 어디서 대출받아와서 제 친구의 빚을 다 갚아주긴 했다고 들었는데 그 이후로 친구 소식은 완전히 끊겼습니다. 남편이랑 이혼을 당했던지 아니면 정신 차리고 열심히 일하며 돈을 벌고 있는지는 모르겠네요. 자기 수준에 맞게 열심히 살면 되는 거지. 왜 친구들 사이에서 부자처럼 보이고 싶어서 거짓말하고 분수에 안 맞는 소비를 하고 다녔는지 진짜 한심합니다. 저희 시댁에 돈이 그렇게 많아도 시부모님부터 아주버님과 저희 남편까지 아무도 외제차 타는 사람은 없거든요. 옛날 어른들께서 사람은 내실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저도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그 말이 어떤 의미인지 조금은 알 것 같아요.
여보, 이번 주말에 우리 엄마 집에 좀 내려갔다 올까? 같이 밥이라도 좀 먹고 바람이라도 쐬시게 해드려야 할 것 같은데.
왜? 어머님 요즘에도 기분 많이 안 좋으시대? 아버님 돌아가시고 계속 힘들어하시는 것 같네.
그러게 벌써 1년 가까이 지났는데 아직도 혼자서 사시는 게 어색하신가 봐. 요즘 자꾸 집에서 술도 드시는 것 같고 어제는 전화해서 갑자기 우시더라고. 그냥 두면 큰일 날 것 같아서 주말에 모시고 드라이브나 갈까 싶어.
그래, 그러자. 어머님이 그래도 당신 찾아오는 날에는 많이 웃으시더라. 아예 다음 연휴에 당신이 어머님 모시고 가까운 제주도라도 다녀오는 게 어때? 좋은 곳 가서 맛있는 거 먹고 구경도 실컷 하면서 바람 쐬고 오면 어머님 기분도 좀 나아지시지 않을까?
글쎄, 그래도 되나? 당신 놔두고 엄마만 모시고 여행 가는 것도 좀 내키지 않는데.
아니야, 나 신경 쓰지 말고 다녀와. 어머님도 며느리랑 같이 다니면 괜히 불편하기만 하지. 당신도 내 눈치 보느라 편하게 돈도 못 쓸 거 아니야? 그냥 숙소도 좋은 곳 예약해서 어머님 모시고 다녀와.
알겠어. 이번 주에 내려가면 엄마랑 한번 이야기해볼게. 안 그래도 요즘 자꾸 속이 답답하다고 하시는데 여행 가자고 하면 좋아하시겠다.
내가 이야기하기 전에 당신이 신경 좀 많이 써드려. 아버님 돌아가시고 당신도 많이 힘들어했지만 그래도 우린 둘이 있으니까 좀 낫잖아. 어머님은 혼자라서 정말 많이 힘들어하실 거야. 전화도 자주 드리고 당신 혼자라도 내려가서 자주 찾아뵙고 와.
그래야 하긴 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아빠 돌아가시고 난 뒤에 엄마가 전화만 하면 우시니까. 엄마 우는 소리 듣기 싫어서 전화하는 것도 좀 부담스러워. 힘든 건 알겠는데 자꾸 본인 힘든 소리만 하니까 나도 이젠 지치더라. 당신이 나 대신 전화도 자주 드리고 하면 안 돼?
벌써부터 그러면 어떡해? 어머님 힘드시면 당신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인데 당신이 옆에서 힘이 되어드려야지. 나야 어차피 며느리고 남이니까. 내가 전화드리는 것보다 당신이 직접 연락하는 게 훨씬 나을 거야.
알겠어. 내가 자주 연락드려야지. 아무튼 이번 주말에 내려간다고 엄마한테 말씀드릴게. 우리 온다고 하면 좋아하시겠다.
그래, 그러자. 저희 시아버님이 작년 겨울 먼저 세상을 떠나셨고 그 뒤로 집안 분위기가 많이 가라앉아 있었어요. 어머님은 물론이고 남편까지 우울증에 빠져서 매일 술이 없으면 잠을 이루지 못할 정도로 힘들어했었는데 제가 옆에서 그런 남편의 멘탈을 많이 잡아주었습니다. 집에만 있으면 우울함이 더 커질 것 같아서 주말마다 일부러 남편을 데리고 밖으로 놀러 다녔고 술 대신에 같이 집 근처 공원 산책을 하거나 활동적인 일을 많이 하다 보니 남편의 멘탈도 금방 회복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시댁에서 혼자 사시는 시어머니는 아버님을 잃은 슬픔과 혼자 사시게 되면서 겪는 외로움을 잘 극복하지 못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어머님의 우울증이 너무 심해지는 것 같아서 저도 남편도 많이 신경을 쓰고 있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상황은 점점 더 악화되어 갔습니다.
바쁘니? 잠깐 이야기 좀 할 수 있을까?
아, 지금은 좀 괜찮아요. 어머님 무슨 일이세요?
너희들 이번 주에는 또 못 내려오니? 지난주에 모처럼 너희들 얼굴 보니까 어찌나 좋던지.
이번 주에 또요? 저희도 주말에 밀린 집안일도 해야 하고 조금 곤란하긴 한데.
그러지 말고 내가 혼자 있다가 너희들 내려오니까 우울한 생각도 안 들고 좋더라고. 내가 맛있는 거 사줄 테니까 한 번 더 내려와라.
네, 알겠어요. 어머님이 그렇게 원하시면 이번 주 일요일에 한 번 더 내려갈게요. 근데 저희도 왔다 갔다 시간이 너무 많이 들고 생활이 있으니까 앞으로 매주 내려가긴 힘들 것 같아요.
그래, 아무래도 그렇겠지. 너희들도 주말에 할 일이 있을 텐데.
저까지 매번 내려가긴 좀 힘들고 대신에 남편은 지금보다 자주 찾아뵈라 이야기할게요.
근데 너희들도 평일에 일하고 주말에 여기까지 왔다 갔다 하는 게 쉽지는 않지? 그럼 그냥 내가 너희 집으로 올라갈까?
어머님이요? 버스 타고 오시면 2시간은 좋게 걸리실 텐데 그냥 저희가 종종 찾아뵐게요. 괜히 힘드신데 무리하지 마세요.
아니야, 힘들기는. 나 혼자 빈집에 있는 게 더 힘들어. 너희들만 괜찮으면 내가 자주 올라가서 얼굴도 보고 같이 밥도 먹고 그러면 좋을 것 같구나.
일단 이번 주에 저희가 내려갈 테니까 그 문제는 천천히 이야기하세요.
알겠다. 일요일에 내려올 거지? 기왕이면 오전에 일찍 내려와. 점심도 같이 먹고 저녁에도 맛있는 거 사줄게.
네, 알겠습니다. 최대한 오전에 일찍 내려갈게요. 혼자 계시는 시어머니가 걱정이 되어 자주 찾아뵈었었는데 그 결과로 어머님이 저희에게 더 집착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매주 저희에게 내려오라고 하시더니 현실적으로 그게 쉽지 않자 이제는 저희 집으로 올라오겠다 하시더라고요. 평일이건 주말이건 가리지 않고 올라오겠다고 하시다가 최근 들어서 지방에 사시던 집을 정리하시고 저희와 같이 살고 싶다는 말씀까지 하게 될 정도였습니다. 제가 남편과 결혼하고 5년 정도의 시간이 지났는데 이런 적은 한 번도 없었고 저도 당연히 어머님을 모시고 살 생각은 전혀 해본 적 없었어요. 무작정 올라오겠다. 어머님 집과 저희 사는 집을 다 정리해서 40평대 넓은 집으로 가서 같이 살자는 소리를 계속하시는데 기분 나쁘지 않게 거절하는 것도 한두 번이지 이제 남편까지 헛소리를 하기 시작하니까 진짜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여보, 어제 엄마가 하는 이야기 당신도 들었지? 당신도 너무 안 된다고 반대만 하지 말고 같이 한번 살아보자. 일단 살아보고 아니다 싶으면 그때 분가하면 될 거 아니야?
지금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한번 어머님이랑 살림 합치면 다시 분가하는 게 쉬운 일이야?
아니, 그건 아니지만 엄마 우울증이 점점 심해지는 것 같잖아. 당신이 나한테 잘해준 것처럼 우리 엄마한테도 관심을 갖고 잘해드리면 엄마도 나처럼 금방 극복하고 좋아지시지 않을까?
내가 시어머니 우울증이나 치료해주려고 너랑 결혼해서 사는 줄 아니? 내가 무슨 감정치료사야?
무슨 말을 그렇게 해? 가족끼리 힘들고 어려울 때는 서로 돕고 살 수도 있는 거지.
지금 어머님이랑 한 집에서 살면 우리 아이 안 낳을 거야? 원래 집 사고 아이 가질 생각이었잖아. 올해나 늦어도 내년에는 아이 가져야지. 벌써 내 나이도 30대 중반이야.
엄마랑 같이 사는 거랑 우리가 아이 갖는 거랑 무슨 상관이야? 오히려 한 집에서 같이 살면 당신이 아이 낳았을 때 엄마가 도와줄 수도 있고 좋지.
아, 됐어. 진짜 무슨 말이 통해야 이야기를 하지. 당신이 그렇게 어머님 모시고 같이 살고 싶으면 어디 맘대로 해봐.
진짜? 진짜 그렇게 해도 돼? 그럼 엄마한테 지금 사는 집부터 정리하라고 이야기한다?
그래, 맘대로 하라고. 대신에 우리는 그 전에 이혼할 테니까 나 말고 당신이 혼자 어머님 모시고 잘 살아봐.
아, 그게 무슨 소리야? 내가 당신 없이 어떻게 살아?
왜? 나 없어도 어머님이랑 둘이서 잘만 살 것 같은데? 내가 이런 말까진 안 하려고 했는데 솔직히 어머님도 적당히 하시라고 해. 세상에 남편 보내고 혼자 사는 미망인이 어머님 하나뿐이야? 우리 아빠도 내가 고등학교 때 돌아가셨어.
아니, 장모님은 원체 정신력이 강한 분이잖아. 우리 엄마는 마음이 여려서.
사람 다 똑같아. 사랑하는 사람 먼저 보내면 힘들고 슬픈 건 다 똑같다고. 그래도 우리 엄마는 금방 정신 차리고 아버지 상 치르자마자 회사에 출근하셨어. 어머님도 진짜 힘든 건 알겠는데 벌써 1년 지났는데 언제까지 그러실 생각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덜 힘들어할 때까지만 옆에서 봐드리자는 거지.
됐어. 더 이야기하고 싶지도 않아. 어머님이랑 같이 살 생각이면 여기서 이혼해. 나는 절대 모시고 살기 싫으니까.
야, 무슨 말을 그렇게 매정하게 하냐?
내가 혼자 사는 우리 친정엄마 놔두고 왜 시어머니를 모시고 사냐? 그렇게 힘들면 병원 가서 치료를 받으시라고 해. 아들 며느리한테 매일 전화해서 징징대지 말고. 제가 강하게 나가자 남편은 더 이상 합가 이야기는 하지 않더라고요. 어머님도 이혼 이야기를 남편 통해서 전해들었는지 그날 이후로 갑자기 전화도 없으시고 같이 살자 하거나 내려오라는 말씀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지금은 남편이 혼자서 한 달에 2번 정도 내려가 어머님을 뵙고 올라오는데 솔직히 이 정도 하면 자식으로서 신경 많이 쓰고 있다 생각해요. 여기서 더 무언가를 하고 싶으면 남편이 알아서 해야지 저한테 모시고 살자는 말은 절대 안 했으면 좋겠네요. 한번 제 의견을 강하게 전달했으니 앞으론 다신 그런 소리를 하지 않길 바랍니다. 세상에 본인 혼자만 힘든 거 아니잖아요?
얘 뭐 하고 있니? 할 일 없고 심심하면 이따 우리 집에 좀 건너왔다가 가라.
네, 오늘요? 저한테 무슨 심부름 시킬 일이라도 있으세요?
아니 얘는 누가 들으면 내가 맨날 며느리 부려먹는 나쁜 시어머니인 줄 알겠네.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오늘 겉절이 좀 만들었어. 이따 와서 가져가라고.
아, 어머님, 집에서 음식 하셨어요? 저희 집에 김치 많은데.
김치랑 겉절이랑 같니? 아니 오늘 요리학원에서 겉절이 맛있게 만드는 법을 배웠거든. 사과랑 도라지를 좀 넣고 같이 만들었는데 맛이 아주 기똥차. 오늘 별일 없으면 와서 가져가라.
근데 어쩌죠, 어머님? 오늘 세희 병원 가는 날이라 병원 갔다 오고 그러면 시간이 될지 모르겠네요.
뭐? 우리 손녀딸 병원 가야 한다고? 왜? 어디 아프니?
아니요, 그게 아니라 요즘 환절기라 그런지 자꾸 콧물이 나는 것 같아서요. 병원 가서 진료도 받고 독감 예방주사도 맞으려고요.
그래? 그럼 다행이네. 병원 갔다가 집에 돌아가는 길에 우리 집에 잠깐 들렀다가 가.
요즘 병원에 사람이 워낙 많아서 한 번 가면 한두 시간 기다리는 건 기본이라서요. 그리고 저희 가는 병원이 어머님 댁이랑 반대 방향이라서 겉절이는 그냥 다음에 먹을게요.
너희들 나눠주려고 일부러 많이 만들었는데 이걸 다 어쩌니? 그럼 이따가 우리 아들 퇴근할 때 들르라고 해야겠다. 너는 병원 갔다가 바로 집으로 돌아가. 아들 퇴근할 때 겉절이 들려서 보낼 테니까 저녁에 수육이라도 만들어서 같이 먹어라.
네, 알겠습니다, 어머님. 감사해요. 잘 먹을게요.
감사하기는 다음에 또 맛있는 거 만들면 보내줄게.
저희 시어머니가 요즘 들어 요리 학원을 다니기 시작하셨어요. 어머님이 정말 손맛이 없고 음식 솜씨가 없어서 아버님이나 저희 남편도 예전부터 집밥은 포기하며 살았다 하더라고요. 주로 외식을 하던지 집에서 밥을 먹으면 계란 후라이 같이 단순하고 빈약한 반찬으로 식사를 하는 것이 당연한 일이었죠. 그런 어머님이 올해 들어 갑자기 요리 학원을 다니기 시작하셨고 노력하는 모습은 보기 좋았지만 저는 또 다른 문제가 생겼습니다. 대체 학원에서 어떻게 배워오는 건지는 몰라도 여전히 어머님이 만든 음식 맛은 형편없었고 평소에 해본 적도 없던 걸 자꾸 만드시니까 더 먹기 힘들 정도였어요. 음식도 안 해보던 사람이 갑자기 하니까 양 조절도 못하셔서 저희한테 먹어보라고 매일 나눠주시는데 솔직히 처치곤란이었습니다.
여보, 오늘 어머님이 들르라고 연락하실 텐데 회사 늦게 끝난다 하고 못 간다고 해.
왜? 안 그래도 방금 전에 엄마한테 전화 왔었는데 퇴근하다 들러서 겉절이 가져가라고 하시더라.
벌써? 그래서 간다고 했어?
오늘 야근 없으니까 퇴근하다 잠깐 들른다고 했지. 왜? 무슨 일인데?
아니, 어머님이 주신 음식들이 지금 냉장고에 꽉 차서 썩어나가는데 그걸 자꾸 받아오면 어떡해? 먹으라고 주신 음식을 버리는 것도 마음에 걸리고 냉장고에 언제까지 넣어둘 수도 없잖아.
에이, 그래도 엄마가 학원 다니면서 새로운 것들을 배우고 오니까 신나서 이것저것 만들어보고 싶으신가 봐. 그냥 받아서 먹자.
문제는 당신도 어머님이 만든 건 입에도 안 대잖아. 자기도 못 먹는 음식을 자꾸 받아오면 어떡해?
그럼 자꾸 가져가라고 주시는데 어떡하냐? 우린 안 먹으니까 그만 달라고 하는 것도 무리고. 그냥 주시면 고맙다고 잘 먹겠다 하고 받아올 테니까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알아서 버리던가 해.
여보, 버리는 것도 돈이야. 음식물 쓰레기 처리 비용도 전부 관리비에 포함되는 거라고. 차라리 어머님한테 이야기해서 음식을 조금만 만드시라고 하면 안 돼? 어차피 안 먹는 건데 재료비도 아깝고 버리는 돈도 너무 아깝단 말이야. 살면서 멀쩡한 음식 버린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이러다 벌 받을 것 같아.
벌 받을 것 같으면 다 먹어치우면 그만이지. 솔직히 아예 못 먹을 정도는 아니잖아.
말은 정말 쉽게 한다. 그런 사람이 어머님 만든 반찬은 젓가락 한 번을 안 대냐?
내가 언제 그랬다고. 잠깐만, 엄마한테 또 전화 온다. 이따가 퇴근하고 집에서 이야기해.
솔직히 어머님이 열심히 만든 음식 나눠주시는 건 감사한 일이지만 기본적으로 간이 안 맞고 짜야 할 음식이 달거나 달아야 할 음식이 엄청 짜요. 학원에서 배운 음식에 본인만의 특이한 입맛으로 마무리를 하시니까 어떤 건 이상한 샴푸 맛도 나고 방금 만든 음식인데 상한 게 아닐까 의심이 들 정도로 시큼한 냄새가 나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재료가 너무 아까워서 웬만하면 그냥 먹으려고 해도 도저히 그게 쉽지 않아요. 남편은 자기도 어머님이 만든 음식은 손도 못 대면서 거절도 못하고 주면 주는 대로 받아서 냉장고에 처박아 버렸죠. 도저히 이대로는 해결이 안 나겠다 싶어서 남편에게 한 번만 더 어머님 음식 받아오면 앞으로 남편 반찬은 전부 어머님이 만든 것만 주겠다고 해버렸어요. 어제도 또 오뎅볶음 받아왔더라. 당신 가방 안에 보면 내가 도시락 싸놨거든? 오늘 점심은 밖에서 사 먹지 말고 사무실에서 도시락 먹어.
도시락? 아니, 무슨 도시락이야. 오늘 사람들이랑 점심에 갈비탕 먹으러 가기로 했어. 당신도 아침에 도시락 싸느라 힘들었을 텐데 앞으론 그러지 마.
아니, 냉장고에 어머님 반찬 다 사라질 때까지 매일 도시락 쌀 거야. 점심 나가서 사 먹지 말고 무조건 내가 싸준 도시락만 먹어. 당신 카드 쓰는 거 전부 검사하고 있으니까 도시락 안 먹으면 각오해.
진짜 꼭 그렇게까지 해야겠어? 직장인이 점심시간 하나만 보고 버티면서 일하는 건데.
그럼 어머님한테 이야기해. 앞으로 우리는 반찬 나눠주실 필요 없다고. 일단 냉장고에 있는 건 당신이 가져온 거니까 당신이 전부 책임져야 해.
알겠어. 먹으면 될 거 아니야?
어머님한테 확실하게 이야기를 하던지 아니면 앞으로도 계속 당신이 먹어치우던지 알아서 해. 남편도 처음에는 자기 엄마가 만든 음식이니 며칠 동안 억지로 꾸역꾸역 먹더라고요. 퇴근하고 돌아오면 가장 먼저 도시락통 검사를 했는데 대부분 거의 다 먹고 비워서 가져왔습니다. 하지만 퇴근하고 집에 와서도 남편만큼은 어머님이 만들어준 반찬으로 저녁 밥상을 차려주었고 겨우 일주일 만에 못 버티겠는지 남편이 먼저 항복 선언을 하더라고요.
오늘은 시간 좀 있니? 내가 학원에서 가지로 반찬 만드는 걸 배웠는데 만들다 보니 너무 많이 만들었지 뭐니. 시간 있으면 이따가 건너와서 반찬 좀 가져가라.
아, 반찬이요?
왜? 오늘도 바빠서 시간이 없어? 그럼 우리 아들한테 연락해서 퇴근할 때 가져가라 해야겠다.
어머님, 저희 남편이 드릴 말씀이 있다고 하네요. 잠시만요.
엄마, 나 오늘 못 갈 것 같아.
왜? 회사에서 늦게 끝나니? 어차피 너희들 주려고 많이 만들어 놨으니까 아무 때나 와서 가져가.
아니, 그게 아니라 엄마가 학원에서 열심히 배우고 있는 건 알겠는데. 우리는 우리가 알아서 해 먹을 테니까 엄마는 아빠랑 집에서 먹을 만큼만 해.
왜? 기왕 만드는 거 많이 만들어서 같이 나눠 먹으면 좋잖아.
솔직히 아직 간도 안 맞고 그냥 반찬으로 생각하고 먹으려고 해도 먹기 힘든 것도 있어. 그냥 우리는 우리끼리 알아서 잘 먹고 살고 있으니까. 엄마는 나눠줄 생각 하지 말고 집에서 아빠랑 둘이 만들어 드시라고.
그러니까 내가 만든 걸 먹기 싫다는 거야? 참나, 그러면 그렇다고 말을 할 것이지. 됐다. 나도 더 이상 너희들 거 안 만들어 줄 거야.
그래, 진짜 우린 안 줘도 돼.
죄송해요, 어머님. 어머님 입맛이랑 저희 입맛이 좀 달라서 솔직히 먹기 힘드네요.
됐다, 됐어. 앞으로 먹어달라고 안 할 테니까 신경 쓰지 마.
어머님 기분이 많이 상하긴 했지만 결과적으론 잘 해결되었어요. 더 이상 맛이 없는 음식들을 억지로 먹지 않아도 되니 다행이었고 매일 냉장고에 쌓여가는 반찬들이 사라지니 제 기분도 후련해졌어요. 저희는 그렇다 치고 매일 어머님이 만든 음식으로 식사를 해야 하는 시아버님이 너무 불쌍하다는 생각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